어제 갔던 길을 또 가고 있습니다. 지름길을 알아가는 느낌?
안녕하세요. 채토끼입니다. 배민 커넥트와 쿠팡이츠 배달파트너 도보 배달 일을 한 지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원래 한 달을 채우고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참지 못하고 이렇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동안 도보 배달을 하면서 느낀 점들과 수익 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운동을 하면서 소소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또 콜만 있다면 원하는 시간대에 할 수 있다는 점.
마음이 엄청 급하네요.
그리고 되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아요.
뭔가 오늘의 소소한 행복이네요.
기분 좋은 일들도 생깁니다.
몇 포를 걸은 거야? 27,597.
아무래도 많이 걷다 보니까 다리가 단단해지고 발목이 저는 좀 아팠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몸이 피곤해지기도 합니다.
오늘 진짜 많은 일이 있었네요. 빨리 집에 가서 코코아 한 잔 해야겠습니다. 코코아.
네, 가능하고요. 저는 둘 다 켜놓았다가 먼저 한쪽이 잡히면 다른 쪽은 꺼둡니다. 그리고 잡힌 쪽의 배달이 끝나면 다시 양쪽을 켜두고 또 잡히는 쪽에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쿠팡이츠가 콜이 없어서 배민만 하고 있어요. 보냉 가방은 필수입니다. 제가 고객이라고 생각해도 식은 음식을 받으면 기분이 좋지 않잖아요. 시중에 보냉 가방 많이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고 꼭 구매해서 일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한 거 사시면 가방값 금방 벌어요.
눈이 왔는데 던킨은 무사합니다.
일을 잘 하기 위한 다른 팁도 많지만 저는 여기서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요. 나만의 원칙을 세워라. 예를 들면 단가 얼마 이상인 것만 배달하겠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배달하겠다. 혹은 오늘은 몇 건만 배달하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다음 날과 다다음 날도 생각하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물론 처음에 하다 보면 재미있기도 하고 또 욕심이 생겨서 계속 이런 원칙을 지키지 못하게 돼요. 사실 저도 처음엔 이랬습니다.
이제 세 번째 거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픽업을 하러 고깃집에 왔습니다. 이번엔 진짜 진짜 마지막이에요.
실제 수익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벤트 금액도 많고 저도 좀 열심히 했었어서 생각보다 많이 벌었는데요. 3주차부터는 확 줄 것 같아요. 네, 사실 처음에는 어떤 건지 궁금하기도 하니까 가방값만 벌어볼까 라는 생각이었는데요. 막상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짬짬이 할 것 같습니다. 많이는 안 할 것 같고 짬짬이.
이번엔 진짜 진짜 마지막이에요.